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ACCC 아세토 코르사 컴페티지오네 블랑팡 리그 3라운드 실버스톤이고 오늘 총 27대의 차량이 레이스 펼치겠습니다. 지금 세션 시간이 이제 거의 다 끝났죠. 예, 레이스 이제 시작을 할 것 같은데 과연 누가 우승을 하게 될지 한번 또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션 10초 남았거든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션 경기 시작합니다. 약간 좀 버그 생긴 것 같거든요. 버그가 생긴 것 같은데 일단 진행을 해볼게요. 약간 이게 아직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어서 이 버그가 <laughs> 이제 없어져야 되는 버그들이 아직도 좀 남아 있는데, 됐다. 없어졌어요. 됐죠? 다행히 해결했습니다. 자, 롤링 스타트로 진행되는 이제 컴페티지온의 경기고요. 아무래도 지금 권혁진 선수가 가장 좀 유리할 수 있는데, 자, 일단 그린 신호 올라오면서 경기 시작됩니다. 처음부터 바깥쪽으로 레코드 라인 바로 타면서 자리 만들어가는 권혁진 선두로 치고 나갑니다. 2등에 베가. 근데 베가 선수가 베가랑 카스 선수의 지금 대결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권혁진이 초반에 치고 나가면 말릴 수 없거든요. 자, 일단 베가 2등 들어가고요. 카스 3등으로 내려갑니다. 쥐고 굉장히 좀 치열한 싸움이 펼쳐지고 있는 가운데 순위가 또 이렇게 이 변경이 또 되네요. 그러니까 사실 이제 카스 선수가 굉장히 이 GT3 클래스에서 강한 모습을 많이 보여줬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선수가 좀 뭐라 해야 되지? 그래도 이 컴페티션의 엄청난 고수, 강자다, 거의 뭐 독보적이다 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었는데, 오늘 경기 같은 경우는 뭐 좀 권혁진 선수라든가 베가 선수라든가 다른 선수들이 더 들어오면서 좀 절대 강자가 아닌 듯한 굉장히 좀 약점을 보이는 그 느낌이 또 있어요. 초반 사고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반에 좀 아무래도 차량 대수가 많다 보니까 좀 사고들이 조금 있었는데요. 좀 에드슨 선수가 충돌도 있었고 또 많은 사고들이 조금씩 있었습니다. 사고가 뭐 엄청나게 좀 발생을 했었는데 뭐 다행히, 예, 아직 뭐 리타한 선수는 좀 없어 보여요. 이제 실시간 리플레이도 충분히 지금 시청이 가능합니다. 또 큰 사고 있으면 또 제가 또 봐드리도록 할게요.
카스 선수가 베가 선수를 역전하면서 2등 올라왔네요. 지금 베가 선수가 지금 3등으로 밀려나면서 지금 카스 대 베가 이 두 대의 싸움이 오늘 굉장히 좀 중요한 포지션이 될 것 같은데요. 저 발 앞에 지금 보이는 게 지금 카스 선수고 뒤따라간 선수가 지금 베가 선수거든요. 아, 이거 베가 선수 이번에는 좀 실수가 있었죠. 다시 간격이 좀 멀어집니다. 그냥 일단 프레디 선수는 이미 치고 나간 시점에서 무난하게 우승을 가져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다라고 지금 봐야 될 것 같아요. 오히려 지금 2등과 3등이 계속해서 물리면서 지금 접전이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따라가기가 조금 이제 힘겨운 상황이라고 볼 수 있고요. 자, 4등권 싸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따코 선수와 루카스, 지금 장플러스 선수 뒤에도 굉장히 많은 선수들이 지금 붙어 있거든요. 자, 일단 엘스, 카스카이유, 여기서 역전이 나왔죠. 카스카이유 선수가 올라가면서 순위 상승했습니다. 아, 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좀 엘스 선수도 만만치 않은 선수라서 이 선수 사실상 지난주에도 굉장히 좋은 성적을 보여줬었거든요. 생각 외로 그러니까 랠리뿐만이 아니라 이 on-road 특히나 GT3에서 강한 면모를 좀 보여주고 있어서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 선수도. 자, 인코스 이건 좀 욕심이었죠. 오히려 지금 방지현 선수가 들어오면서 엘스 순위 내려가겠는데요. Side by side 걸렸고요. 그래서 턴에서 많이 밀려나지만 않는다. 바깥에서 다시 한번 가속도로 막아설 수는 있거든요. 아, 역시 AMG를 타고 있는 엘스 오늘 막아섭니다. 그렇지만 슬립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치고 나올 수 있느냐거든요. 살짝 인코스로 들어가 보는 엘스 선수지만 카스카이유 선수를 따라가기에는 조금 역부족이었고, 오히려 지금 방지현 선수가 그 뒤에 차량들과 장플러스 선수와 지금 방지현 선수도 굉장히 좀 붙어 있습니다. 거의 뭐 붙어 있는 상황이라서 아, 충돌이 살짝 발생했어요. 이 카스카이유 선수의 트레인이라고 지금 볼 수도 있겠지만 지금 나머지 선수들이 워낙 좀 치열한 싸움을 펼치고 있거든요. 경기 초반이지만 오늘 굉장히 또 치열한 싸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 뒤에 계속해서 따라 붙고 있는 상황이고요. 오늘 확실히 좀 치열한 싸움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네요, 선수들. 중위권이 이렇게 치열할 수가 있나 싶을 정도로 지금 카스카이우, 엘스, 장플러스 이 세대의 싸움이었는데요. 지금 방금 사고가 보도록 하죠. 지금 카스카이우와 장플러스 엘스 선수였는데, 여기서 지금 엘스와 카스카이우 선수의 사고가 있으면서 카스카이우 크게 코스아웃합니다. 야, 이거는 좀 엘스 선수가 좀 무리하게 좀 들어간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드는 상황인데, 좀 방금 이 사고의 여파로 카스카이우 선수는 10등까지 내려왔네요. 방금 사고 굉장히 좀 큰 사고였습니다. 자, 그리고 스틸 선수의 사고도 좀 잠깐 있었던 것 같은데 잠깐 보도록 하죠. 여기서 안쪽으로, 이거는 뭐 사고라고 하기보다는 이 카스카이우를 깔끔하게 추월하는 모습이었어요. 지금 베더 선수의 사고도 방금 지금 발생했거든요. 카스카이우 선수가, 이번엔 루카스 선수가 살짝 찔렀나요? 살짝 찌르면서 약간의 푸싱이 있었습니다. 여전히 선두는, 근데 선두가 지금 베가 선수가 살짝 밀려나면서 이 권혁진 선수와 카스 선수 이 두 선수 간의 대결로 진행이 됩니다. 지금 페이스가 점점 올라가면서 카스가 지금 권혁진을 따라가고 있는 추세거든요. 이러면 프레디 많이 긴장을 해야 되겠죠. 아직 레이스는 길고, 그리고 경기 경험, 이런 GT3 클래스에 대한 이 경기 경험은 아무래도 이 카스 선수가 엄청난 경기 경험을 또 갖추고 있거든요. 근데 그 와중에 뭐 베스트 랩은 이제 권혁진 선수가 이제 차지를 하긴 했는데요. 지금 뒷차의 퍼포먼스도 만만치 않은 퍼포먼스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0.6초 차인가요? 네, 0.5초 차이로 계속해서 따라가고 있는 카스 선수입니다. 지금 선두 싸움도 굉장히 치열한 상황이고요. 자, 권혁진 대 카스. 지금 베가 선수는 약간 힘이 빠지면서 좀 멀어지는 듯한 모습이죠. 예, 라인이 조금 이제 흐트러지면서 이대로 좀 1등, 2등 싸움이 지금 포르쉐 간의 그 싸움이 될 것 같고요. 저 베가는 좀 많이 멀어집니다. 자, 다시 12등권 싸움 가볼까요? 지금 루카스 선수인 것 같은데 이쪽 굉장히 많이 붙어있는 상황이었거든요. 대회 외적인 부분의 대화는 조금 자제 부탁드릴게요. <laughs> 약간 그 경기 중에 이러면 또 침묵질처럼 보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조금 양해 부탁드릴게요. 가장 이 방송에서 그 조심해야 되는 게 그런 이제 우리끼리 같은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따로 뭐 귓속말로 이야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권혁진 실수 나왔고요. 그대로 카스 역전해냅니다. 아주 잠깐 보는 사이에, 아, 이거는 큰 실수죠. 프레디 오히려 3등까지 급추락하네요. 아, 이게 순간적으로 뭔가 렉이라던가 뭐 실수가 좀 나온 것 같은데, 이러면서 베가 선수가 2등까지 올라가고, 이러면 카스의 무난한 1등 행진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 마지막 부분에서 지금 실수가 나오면서 이 카스 선수가 이거 뭐 이건 진짜 뭐 아싸 thank you죠. 그대로 뭐 먹으면 되는 거거든요. 지금 세션 베스트도 지금 카스 선수가 57초 879로 가장 빠른 기록 지금 세워주고 있는 상황인데, 이런 무난하게 정말 무난한 플레이가 지금 나올 것 같습니다. 지금 카스는 계속 카스 선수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좀 도망칠 수 있는 그런 상황이고, 이러면 지금 권혁진 선수가 점점 어떻게 보면 좀 무리를 할 수도 있거든요. 포르쉐가 아무래도 좀 난이도가 있는 그 차량이기도 하기 때문에 그래도 좀 실수가 나온 것 같고, 베가 선수가 이 맥라렌 차량으로 잘 버틸 수 있을 것인가. 오, 이거 인코스, 와! 바로 추월입니까? 바로 추월하나요, 이거? 와, 거기서 지금 바로 추월을 지금 시도를 해보는데요.
We are at the halfway mark, still a long way to go.
아, 일단 버티는 베가. 야, 일단 한 번은 막았습니다. 막혔습니다. 와, 저 안쪽 공간을 바로 파고들면서 추월을 시도해봤었는데 다행히 베가 선수가 좀 막았고, 좀 침착하게 움직일 필요성이 있어요. 지금 권혁진 선수 같은 경우는 조금 흥분한 것 같습니다. 자, 그 와중에 사고 잠깐 보도록 하죠. 지금 스틸 선수와 지금 장플러스 선수 간의 사고 같은데요. 아, 장플러스 선수의 푸싱. 아, 이거 많이 벗어났습니다. 이 차의 데미지도 굉장히 많이 들어갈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자, 이렇게 해서 스틸 선수가 좀 아쉬운 사고가 좀 발생했습니다.
이거 좀 많이 멀어진 상황이죠. 권혁진 힘이 후반에 가면 갈수록 좀 빠지면서 좀 베가 선수가 2등을 무난하게 가져갈 기세입니다. 많이 흔들리고 있어요. 자, 또다시 카스카유 사고 발생했는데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코 선수와 카스카유 선수가 약간의 접촉. 그렇지만 카스카유 선수가 막아내는 모습이었어요. 자, 그쵸. 다시 역전됐네요. 저기 따코 선수 여기도 지금 굉장히 좀 재밌는 상황인데, 카스카유 선수가 오늘 거의 뭐 사고의 중심이라고 할 정도로 좀 많은 부분에서 좀 사고가 근처에서 많이 발생하고 있거든요. 자, 여기서 충돌 발생합니다. 여기 또 사고가 발생을 하는 카스카유였어요. 팀 F1은 이제 F1 하시던 분들이 좀 많죠. 임기자 선수라든가 NSA 선수라든가, 뭐 루카스 선수도 그렇고 F1에서 좀 상위권 실력을 보여주는 선수들이죠. 자, 일단 2등과 3등은 좀 따라가고 있긴 한데 오히려 좀 권혁진 선수가 좀 많이 멀어진 느낌입니다. 아, 권혁진 또다시 스핀하네요. 아, 많이 무너지는데요, 이 선수. 또다시 좀 실수가 나와버렸어요. 이러면 카스는 좀 무난한 경기가 될 것 같고, 지금 권혁진 선수가 지금 이렇게까지 내려온다면 그 뒤에 엘스 선수까지 다 붙었거든요. 뒤에 이제 하이에나들이 달려들고 있습니다. 근데 엘스 선수도 약간 좀 쉽게 흥분하는 타입이기 때문에 이럴 때일수록 좀 침착한 플레이를 보여줄 필요성이 있어요. 근데 오늘 권혁진이 확실히, 그러니까 타임은 잘 나왔, 그러니까 qualifying부터 해서 폴 포지션 잡고 타임을 잘 나왔었는데, 지금 본인의, 그러니까 충돌로 인한 게 아니고 본인의 그 실수로 인해서 이 두 번의 큰 실수로 인해서 순위가 좀 많이 하락이 된 거거든요. 아직도 이 선수가 좀, 그러니까 빠르긴 한데 좀 불안정한 부분이 아직까지도 있어요. 이런 부분들은.
지금 전반적으로 이제 배틀이 있는 구간이 이게 중위권 지금 카스카이유 선수의 구간에서 배틀이 계속해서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긴 하거든요. 선두권은 뭐 순위가 거의 뭐 좀 정해지다시피 지금 하고 있죠. 자, 그 사이 또 카스카이유 임기사 선수가 인코스 파고들면서 카스카이유 또다시 내려갑니다. 깔끔한 약간의 접촉은 있었지만 뭐 나쁘지 않은 추월이었죠. 남은 시간 5분 35초 남은 가운데 지금 NSA, 카스카이유, 따코. 지금 따코 선수도 한번 추월을 했었거든요. 자, 따코 인코스 살짝 노려보는 따코 선수였고, 이 정도 압박 굉장히 좋은 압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사실 카스카이유 선수와 좀 따코 선수, 오늘 카스카이유 선수가 그렇게 좀 빠른 퍼포먼스는 아니기 때문에 계속해서 초반에 이제 그리드 올라간 다음에 순위가 계속해서 내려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임기사 선수도 최근에 이제 임기사 선수도 이 컴페티지오네 F1을 좀 많이 하면서 아세토 코르사 이제 기본은 좀 아무래도 좀 많이 그 플레이 타임을 많이 줄이면서 컴페 쪽에 좀 많이 신경을 쓰는 모습이거든요. 확실히 실력이, 그러니까 많이 한 만큼 그 실력이 지금 나오는 것 같습니다. 카스카이유 선수는 잡식이죠. 이것저것 다 하는데 오늘은 성적이 지금 제가 봤을 때 10등이면 9등이면 진짜 나쁜 성적은 아니거든요. 굉장히 좋은 성적이거든요. 점점 근데 페이스가 좀 올라간 듯한 느낌도 들고요. 지금 베스트 타임이죠. 앞에 잠깐 사고가 있나요? 지금 엘스 선수 사고 있는 것 같은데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코스아웃 하면서 미끄러지고 약간 이제 방지현 선수하고 접촉이, 아, 여기서 푸싱이 발생했네요. 아, 이렇게 되면서 엘스 선수가 10등까지 내려가고 뭐 자연스럽게 카스카이유가 8등까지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지금 또다시 권혁진 선수가 좀 실수가 나왔나요? 아, 아니네요. 네.
지금 NSA 선수도 많이 끌어올렸어요. 5등까지. 지금 방지현 선수가 달리는 중에 좀 사과가 들어갔죠. 일부러 고의로 한 거 아니다. 죄송합니다. 이게 사과가 지금 들어갔는데 정말 어떻게 보면 대단한 거예요. 달리는 중에 선수들이 채팅을 치고 있어요. 예. <laughs> 제이 선수도 GG 흐흐 뭐 이렇게. 이 선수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달리는 와중에서도 이 선수들이 서로 채팅을 치고 있다는 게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자, 일단 NSA 압박받고 있고요. 자, NSA 대 루카스거든요. 인코스 그대로 파고들면서 그냥 NSA 선수가 자리 내준 것 같아요. 루카스가 워낙 좀 빠르게 들어오니까 오히려 사고가 두려운 건지 좀 빠르게 자리를 내주면서 뭐 그대로 그냥 편안하게 양보했습니다. 일단 뭐 카스 선수의 선두는 거의 뭐 맞아떨어지죠. 지금 베가 선수랑 격차가 5초 차. 계속해서 57초대 페이스를 지금 보여주면서 오히려 좀 베가 선수는 59초. 그러니까 베스트 랩에서도 좀 많이 차이 나고, 그러니까 프레디 선수가 따라갈 수 있느냐라고 지금 봐야 되는데, 지금 프레디도 지금 상태가 오늘 그렇게 빠른 페이스가 안 나와요. 남은 시간 1분 40초라면 이 상태로 간다면 지금 1, 2, 3등, 4등까지는 뭐 거의 순위가 끝났다 라고 지금 봐도 무방할 정도입니다. 자, 그 와중에 지금 조니브 선수 사고 볼까요? 듀크 선수하고 싸움인데요. 여기서 사고가 <laughs> 지금 접촉이 발생을 하면서 듀크 선수가 멀리 멀리 떠났습니다.
Okay, the leader is on the final lap now. Give it all you can.
자, 이제 리더 마지막 랩 들어갔네요. 지금 <laughs> 저기 어디죠? 저 누구죠? <laughs> 지금 듀크 선수였던 것 같은데, 아무래도 조니 선수하고 충돌 때문에 크게 코스아웃 한 것으로 보이고요. 선두는 파이널 랩에 돌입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사실상 이 예선 성적에서 3등을 거두고 오히려 초반에 베가 선수에게도 자리를 내주면서 이 카스 선수가 좀 경기 우승은 힘들지 않을까. 그러니까 그 전에 이 카스 선수의 명성에 좀 많이 좀 못 미치는 경기가 아니었나 생각을 했었는데, 뭐 그런 거와 상관없이 좀 깔끔한 <laughs> 경기 운영을 펼치면서 뭐 중후반에는 뭐 카스 선수가 제압했다. 무난하게 제압을 하면서, 그러니까 프레디의 실수, 그러니까 프레디의 자멸이 좀 아쉬웠던 경기라고 볼 수 있고요. 뭐 카스 선수 역시 카스가 카스했다. 마지막까지 58초를 기록하면서 피니쉬를 하네요.
아, 이제 마지막에 한 바퀴 더 들어가네요. 아, 한 바퀴. 아, 이번이 마지막 랩이네요. 아까 좀 제보가 나오길래 한 바퀴 더 들어갑니다. 체커, 이제 체커죠. 이 broadcast가 저한테 구라를 쳤어요. 아, 이제 한 바퀴 더 들어갑니다. 선두 마지막 랩 돌입할 것 같다. 근데 카트 선수의 페이스가 빨랐기 때문에 <laughs> 한 바퀴 다시 들어갑니다. 지금 뒷차하고의 격차 베가 선수하고 5.3초까지 멀어지면서 무난한 승리로 이어질 것 같고요. 좀 깔끔하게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반이죠. 지금 이 블랑팡 같은 경우는 F1에 썼던 피트하고 다르게, 그죠? 이 중간쯤에서 쓰죠. 또 F1 실버스톤 아셨던 분들은 저희가 끝이 아닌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블랑팡 쪽은 또 더 지나서가 이제 스타트 포인트입니다. 스타팅 포인트가. 확실히 아직 이 블랑팡 이 컴페티션의 대회 같은 경우는 초창기이기 때문에 이번이 첫 시즌이라서 참여자도 많지만 실력 편차도 꽤 크거든요. 그리고 차량 데미지에 대해서 좀 리얼한 데미지가 좀 들어가기 때문에 그러니까 충돌이 났을 때 그런 여파 굉장히 좀 크다고 볼 수 있고, 뭐 선두는 여전히 뭐 카트 선수가 압도했다. 체크기 들어오네요. 카트 선수가 우승을 하면서 이번 경기 마무리 되겠습니다. 뭐 베가 선수도 이 선수 굉장히 좀 실력 있고 다음 주 경기도 충분히 기대해 볼 만한 능력을 보여줬어요. 이 선수도. 3등의 권혁진. 그러니까 본인의 자멸, 이 두 번의 실수만 아니었으면 될 뻔했는데, 자, 그 와중에 사고 발생했거든요. 브로큰에그 선수와 라피스 선수 같은데 아주 약간의 접촉이 있었고요. 오히려 브로큰에그 선수가 크게 코스아웃하면서 라피스 선수가 이걸 또 이겨냅니다. 자, 선수들 지금 9등까지 지금 피니쉬를 한 상황이고요. 자, 카스카이오 선수 아직 피니쉬 못했나요? 에드신 자주쿠 선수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제 카스카이오 크게 코스아웃 했는데요. 이거 카스카이오 선수가 마지막에 손해를 많이 본 것 같아요. 네, 16등 피니시 했습니다. 지금 마지막에도 사고 엄청 나는 선수들이네요.
지금 여기도 지금 상준 선수도 지금 차가 지금 다 망가졌죠?
40만 원이면 M3 하나 사요.
아, 차가 안 가요 이거. 아, 피니시 못했어요 이 선수. 지금 라피스 선수가 들어. 아, 지금 많은 선수들이 지금 마지막에 사고가 발생을 하면서, 마지막 사고 잠깐 볼까요? 아, 이쪽 사고였죠. 아마 이쪽 사고의 여파로 이때 좀 벗어나면서 좀 사고가 좀 났던 걸로 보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경기 마무리되는데요. 좀 배가 지금 선수 나가서 <laughs> 최종 성적이 좀 꼬여 나오는 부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미리 나가, 이게 나가면 안 되는데 미리 선수 나가가지고, 일단 우승은 카스 선수가 차지를 했고요. 나오네요. 카스, 베가, 권혁진, 네, 방지현, 엘스, 루카스, 임기사, 따쿠, 장플러스 엘스, 제이지 선수 순으로 경기 마무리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ACCC 아세토 코르사 컴페티치온의 블랑팡 GT 3라운드 경기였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안녕!